취나물 400g, 취나물의 억센 줄기는 뜯어서 취나물을 손질해주세요. 끓는 물에 천일염 1스푼을 넣고 녹여준 뒤 손질해둔 취나물을 넣어 데쳐주세요. 취나물이 부드러운 편이면 1분에서 2분, 조금 억센감이 있으면 3분에서 4분 정도 시간을 조금 더 늘려 데쳐주세요. 저는 조금 부드러운 게 좋아서 3분 정도 데쳤어요. 소금물에 데쳐낸 취나물은 곧바로 찬물에 3-4번 헹궈서 열기를 식혀주세요. 취나물을 한 줌 쥐어서 물기를 짜주세요. 물기를 너무 많이 짜내면 취나물의 식감이 질겨져서 수분을 어느 정도 남겨두셔야 부드럽게 드실 수 있어요. 한번 탈탈탈 털어주고 먹기 좋게 취나물을 듬성듬성 썰어주세요. 참치액 1스푼, 다진 마늘은 향이 강하니까 반 스푼만, 맛소금 1꼬집, 참기름 2스푼, 통깨 1스푼을 넣어 다같이 무쳐주세요. 맛을 보고 소금을 넣어서 최종 간을 맞춰주세요. 취나물 무치기 너무 쉽죠? 향긋하고 맛있는 취나물 무침 완성입니다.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.